이제 결정적인 거짓말 중에 하나.
네.
어, 뭐 이상민이고 뭐 한덕수고 뭐 다 거짓말하다 걸렸던 게 거기에 씨씨티비가 있었다.
음.
그 국무회의장에 대접견실에 씨씨티비가 있었다라는 거를 지들이 나중에 알게 돼가지고 이제 불이 나게 말 바꾼 거잖아요. 네. 요것도 맥락이 있는 겁니다. 한덕수가 거기서 막 돌려주면서 이렇게 확인하고 이랬다는 게 이미 찍혔고, 어. 그리고 지금까지 했던 얘기 뭐예요? 이른바 계엄 문건.
음, 음.
총리는 뭐 해야 된다. 그리고 뭐, 뭐 행정안전부 장관은 단전 단수 조치 방송국에 대해서 해야 된다. 요런 거. 경찰청장은 뭐 해야 된다. 이거 다 돌렸잖아.
예.
김용현이 법정 가서 지가 증언을 했습니다.
맞아.
내가 다 만들었다고. 국무총리 것도 있고, 기, 어, 기재부 장관 것도 있고, 뭐 다 있다.
총리 딱 언급을 했어.
다 만들었다 내가. 쭉 얘기했거든. 근데 한덕수는 그랬더니 뭐라 그랬냐?
원흉이야.
아, 나 받은지도 모르고 까먹고 있다가 사무실 갔더니 어, 야, 주머니에 있네?
무슨 양복 주머니인지.
이지랄 했거든요? 근데 오늘 나왔다는 씨씨티비에 그 문건을 받아가지고 갖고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습니다.
에, 에.
두 부를 받아가지고 갖고 나오는 장면이 찍혀 있어요.
아, 어쩔 수 없네요. 예.
자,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털리는 과정이거든요.
네.